안녕하세요. 에어카오디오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G80 뱅앤올룹슨 14채널 시스템을 하이엔드 오디오로 완벽하게 재탄생시킨 특별한 튜닝 사례를 소개해드립니다. G80의 품격에 걸맞는 정밀하고 투명한 하이엔드 사운드를 원하셨던 오너분을 위해 저희가 선택한 최고의 솔루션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Front 스피커 tweeter는 포칼 유토피아 TBM, mid-range 포칼 유토피아 3.5WM, midwoofer 포칼 유토피아 6WM입니다. 유토피아 M은 정말 스튜디오 같은 투명함을 가진 스피커로 유명합니다. 정확한 소리의 결, 극도로 낮은 왜곡, 그리고 살아 숨쉬는 듯한 입체감을 선사합니다. Front 스피커와의 완벽한 톤 매칭을 위해 센터 스피커 역시 유토피아급으로 구성했습니다. 포칼 유토피아 3W2B mid에 TKM tweeter를 추가했습니다. 아무리 좋은 스피커라도 이를 구동하는 앰프와 프로세서가 중요합니다. G80 뱅앤올룹슨은 총 14채널 시스템인데요. 순정 구조를 완벽하게 유지하면서 유토피아 M의 퍼포먼스를 100% 끌어내는 것이 관건이었습니다. 메인 DSP 앰프는 헬릭스 V12 DSP입니다. 비위드 파워 2채널 앰프를 추가해서 부족한 두 채널을 완벽하게 보충하여 순정과 동일한 14채널 full multi matching을 완성했습니다. 유토피아 M은 정확한 장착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도어 내부 방진 처리와 midwoofer housing의 밀폐 작업을 꼼꼼하게 진행했습니다. Mid-range는 도어 trim의 순정 위치 그대로 단단하게 고정합니다. TBM tweeter는 전용 chamber를 사용해 대시보드 위에 올려 tweeter가 가진 해상력, 분석력, 공간감을 극대화했습니다. 센터는 차량 음장 형성의 핵심입니다. 3W2B와 TKM 조합으로 좌우 센터의 위상과 레벨을 완벽하게 연결해 전면 무대가 깨끗하게 펼쳐지도록 설계했습니다. 헬릭스 V12 DSP와 비위드 파워 앰프는 순정 앰프와 jack by jack으로 연결 후 트렁크 하단에 안전하게 장착합니다. 장착 후에는 사운드 정밀 튜닝이 진행됩니다. 멜랩 측정 마이크와 sound device 인터페이스, 업계 최고의 전문 소프트웨어인 스마트 V9으로 분석합니다. 위상, 타임, 크로스오버를 0.1dB 단위로 완성하여 차 안의 공간 특성을 완전히 극복하고 완벽한 스테이지를 구현합니다. 그럼 튜닝 후 완성된 사운드를 들어보시죠.
그때 알게 되었어. 난 더 갈 수 없단 걸.
한 발 한 발 이별에 가까워질수록 너와 맞잡은 손이 사라지는 것 같죠. 어떻게 이별까지 사랑하겠어? 널 사랑하는 거지. 사랑이라는 이유로 서로를 포기하고 찢어질 것 같이 아파할 수 없어 난.
어떻게 내가 어떻게 너를 이후에 우리 바다처럼 깊은 사랑이 다 마를 때까지 기다리는 게 이별일 텐데.
어떻게 내가 어떻게 너를 이후에 우리 바다처럼 깊은 사랑이 다 마를 때까지 기다리는 게
이별일 텐데.
검은 밤의 가운데 서 있어 한치 앞도 보이질 않아. 어디로 가야 하나, 어디에 있을까, 둘러봐도 소용없었지. 인생이란 강물 위를 뜻없이 부초처럼 떠다니다가 어느 고요한 호숫가에 닿으면 물과 함께 썩어가겠지. 일어나 일어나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일어나 일어나 봄의 새싹들처럼 끝이 없는 말들 속에 나와 너는 지쳐가고 또 다른 행동으로 또 다른 말들로 스스로 안심시키지.
튜닝을 마친 G80은 완전히 다른 차가 되었습니다. 보컬은 대시보드 중앙에 정확하게 떠오르며 가수가 바로 앞에서 노래하는 듯한 현장감을 전달합니다. 바이올린과 첼로의 섬세한 질감이 살아나고 베이스는 묵직하지만 정확하게 떨어져 전체 밸런스를 단단하게 잡아줍니다. 제네시스 G80의 뱅앤올룹슨 시스템도 훌륭하지만 여기에 포칼 유토피아 M3웨이와 헬릭스 DSP 튜닝이 더해지면 차 안에서 진짜 하이엔드 오디오가 완성됩니다. 궁극의 사운드를 원하는 G80 오너분들께 이 시스템을 가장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에어카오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